이번 영상은 메모리 카드 분실로 앞부분 3시간가량의 영상이 사라져서 중간부터 나온답니다.
갑이 뭐 먹은 거네, 씨. 그냥 해야 돼.
여긴 왜 이렇게 파도가 심하대요?
<laughs>
갑자기 그러네.
그쪽 가서 좀 했어?
아, 안 나와요.
그거 왜 거기가 있어?
그러니까 일로 왔죠.
여기는 그나마 좀 나왔어. 야, <laughs> 우럭 나왔다, 우럭. <laughs> 자, 우럭 나왔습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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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참. 나오려는 갑이는 안 나오고 우럭이 나왔습니다. 거기 들어가 있어, 너도. 에이, 별거 다 합니다, 지금. 아, 나오려는 갑이는 안 나오고 여기가 지금 여밭이에요. 그래갖고 우럭이 달겨들었습니다. 갑오징어가 또 신발장만한 게 나오는 줄 알았어요. 아니, 생선 낚시를 할까? 그 집사람이 생선 잡아오지 말라고 그랬는데.
아, 여기 밑에 연습장이 엄청 많다.
베이트 피시? 그럼 내려봐. 그럼 광어나 우럭들이 있어.
맞아요.
에이. 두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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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근데 딱 걸었는데 쭉 해. 와, 이거 신발장 나왔다. <laughs> 신발짝 갑이 나왔다 그랬지, 난 또.
갑인 좀 잡으셨어요?
한 마리도 안 나왔어. 여기 원래 갑이 징그럽게 많이, 여기가 지금 돌바닥이니까 갑이 나와야 되거든. 그럼 멀리 나가니까 좀 좋아?
아니요, rudder가 한쪽 방향이 끊어져 갖고 그냥 흘러가면서 계속 그냥 했거든요.
응.
힘들어.
잘못하면 중국 가.
예?
너 여권도 안 갖고 왔잖아. 뻔뻔아.
예.
나는 생선 잡았어.
어떤 거요?
생선.
생선이요?
응.
아, 뭐. 애기를 물고 나왔어요?
<laughs> 에기로 우럭 잡았어.
오.
정말 애기로 잡은 거예요?
어, 에기로 <laughs> 잡았다니까. 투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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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둑해.
잡았어요, 우럭.
그러더니 쭉 해. 그래서 와, 이거 신발짝이다, 이거. <laughs> 어, 신발짝 갑오징어다 했더니 아니야, 우럭이야. 여기 전부 여밭이니까 변태채비 한번 써봐. 광어 잡고 싶으면. 나올 것 같아. 잘 나올 것 같아, 느낌이.
minnow도 안 챙겨. 아까 애기 타고 있으면 아예 어디가.
그러니까 저쪽 어디 있는데 무전도 안 돼. 너무 멀리 갔나 봐.
아까 아침이 얘기했던 대로 아침 시간이 그때가 바짝이네. 뻔뻔님 여기서 한수했어? 금방?
예?
여기서 한수했어?
예, 그죠.
야, 여기 안 나온다. 아, 어탄기가 고장 나갖고 나 오늘 완전히 망했어. 그래도 이만큼 잡았어. 너도 이만큼 잡았지?
예, 조금 비슷할, 한 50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.
아휴, 힘들어.
가져갖고.
물이 움직이니까 나오기 시작한 거야.
음,
물이 뛰어오고 나서 한 1시간 후에 다 물이 섰거든. 바로 섰거든.
예. 물이 서야지 좋은 게 아니었어요?
아니, 물이 가야 돼. 물이 서면 광어도 안 나와. 대신 이제 너무 빠르면은 쭈꾸미가 못 따라오지. 어탐이 없으면 저는 부표 갖고 봐야 되는데, 그것도 정확히 가는 게 물이 흐르면 저 부표가 줄이 늘어져 갖고 이렇게 왔다 이렇게 왔다 하거든.
예.
그러니까 엄청난 차이가 나.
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. 계속 잡으시네 그래도.
<laughs>
실력 차이예요.
살살 꼬셔야지 올라와. 애들이 없는 건 아닌데 달겨들질 않는 것 같아. 네모야, 이따가 우럭 잡아갖고 소주 한잔 할까? 그 치타님도 이따가 소주 한잔 해야지 배 아픈 게 나아.
먹으면 직방이에요, 직방.
뭐가 직방이야. 배가 시원해지는데.
자, 철수합니다. 저도. 아이고, 힘들어. 갑이 하나 어떻게 얼굴 볼까 싶었는데 갑이를 보려고 했던 게 잘못된 것 같아요. 그냥 갑이를 본 생각하지 않고 쭈꾸미를 계속 공략을 했었어야 돼요. 그래야 조과가 좋았을 것이고, 갑이는 그냥 얻어 걸리는 걸로 했어야 되는데, 예, 뭐 좋아하지도 않는 갑이 잡겠다고 아침부터 가지 채비 해갖고 시간을 좀 뺏겼던 것 같아요. 자, 그래도 잡을 만큼은 잡은 조행인 것 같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또 그 와중에 아자자자, 아유 무거워. 우와, 이만큼 잡았습니다. 아자자. 그 와중에 또 에기를 물고 우럭이 한 마리 나와서 예기치 않은 생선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자, 이렇게 철수를 하고, 이제 쭈꾸미하고 갑오징어도 시즌이 점점 마무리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예전처럼 나와가지고 많이 잡는 그런 조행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나오면은 그냥 한 먹을 만치, 한번 볶아 먹을 만치, 그 정도 나오는 그런 조행이 이제 앞으로는 될 것 같아요. 이러다가 12월 달에, 작년이나 재작년에도 보면 12월 달에 쭈꾸미 잡겠다고 영하 막 8도 되는 날 나가가지고 한 마리 잡고 들어오고, 그렇게 나갔던 적도 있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는 쭈꾸미가 마무리가 되면 원산도나 이쪽에 영목항 쪽 한 번 더 가게 될지, 아니면 영흥도 쪽에서 이제 간간히 나오는 쭈꾸미나 생선, 지느러미 달린 광어, 이런 걸 노리면서 카피를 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안녕! 가자! 이거 다 모아야 되는데 또 거꾸로 가. <laughs> 지타님, 왜 거꾸로 가? 계속 가야지. <laughs> 아유, 힘들어. 더 하다 나와. 우린 천천히 나갈게.
그러니까 저 있는 데까지 오셔야 된다 그랬잖아요.
<laughs> 밧줄 있지? 이거 매달아 놓은 밧줄 거기 쭉 있지. 여기 파란 부표 그거 묶어놓은 밧줄이 거기까지 가 있어요.